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9월 18일 개 레전드 게임 컴투스 대작 더 스타라이트가 오픈했습니다. 자, 오픈하고 오픈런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생각보다 게임이 친근한 게임입니다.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익숙한 게임이다. 무과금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무과금으로 해도 게임이 지금까지 플레이를 해본 결과 막힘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몹이 잡히는 속도도 빠르고 진행하는 퀘스트가 진행되는 속도도 빠르고 괜찮은 것 같아요. 몹도 금방 놓고 해가지고 초반 구간에 이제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구간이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시점에서는 뭐 괜찮게 플레이가 되니까 생각보다 몹 잡는 타격감도 괜찮고, 예, 움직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편의성은 조금 아쉽다. 예, 유저들이 원하는 좀 편의성이 좀 막 이런저런 부분이 있는데, 특히 이제 메인 퀘스트가 진행했을 때 뭐 그냥 바로 넘어가지지 않는 점, 거리가 조금 있다고 하면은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가까워서 이동이 안 되는 점, 이런 건 뭐 일부러 뭐 의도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좀 이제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이 좀 이제 불편한 점이 좀 있긴 하네요. 근데 그거 치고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좀 편의성이 좀 부족한 점 빼고는 뭐 그래픽적으로다가 이런 그래픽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뭐 아닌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건 취향의 영역이라서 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초반 구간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초반부터 과금을 유도하냐 안 하냐 이게 좀 큰데, 과금을 유도하는 사항은 없고, 그리고 뭐 패키지를 보면은 누군가에겐 비쌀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타게임에 비해서 뭐 싸게 시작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파는 것들을 보면은 이렇게 다이아 수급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골드로도 살 수도 있는 게 있고, 소환도 4가지가 있는데 뭐 골드로 뽑는 게 이런 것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step up 패키지 많이 팔도 있는 이런 걸 다 사게 되면은 한 36만원 돈에 all 영웅을 할 수 있는 step up이 패키지가 있어가지고 소소하게 놀만한 것 같아요. 물론 앞으로 나와야 되는 컨텐츠들도 즐겨보긴 해야겠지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픽도 취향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맞고 안 맞고가 있기 때문에 제 취향에는 맞네요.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재밌게 즐기시지 않을까. 뭐 이것저것 주고 이벤트 하니까 오픈 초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뭐 게임을 안 하고 뭐 할 게임 있나 찾고 있는 분들한테는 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게임 안 하고 있으면 해보실 만할 것 같아요. 소소하게. 이게 취향의 영역이라서 분명히 안 맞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안 맞는 사람들은 뭐 다음 게임 나올 게임들이 있으니까 뭐 그거 기다렸다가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즐기실 것 같아요. 자기 취향에 맞으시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